왜 밥이 없어? 너 남자 거시기 그려서 받는 돈 있잖아. 아, BL인지 니엘인지 여튼 그거 그래서 돈 받잖아. 근데 왜 집에 밥이 없어? 다 그렇기는. 네가 일을 멍청하게 했으니까 그랬겠지. 에휴, 기껏 그림 그린다고 대학까지 보내놨더니 돈도 못 벌고 별 아무 짝에도 쓸모없는 거나 그리고 앉았고. 진짜 들인 돈이 아깝다. 지랄? 뭐 때릴만 하니까 때린다! 너 그림 그린다고 그 유세 다 떨고 아빠 가게 망하고 형편 어려워서 그냥 전문대 가랬는데 너 죽어도 미술대 가야 된다고. 화가 될 거라고 염병천병했지? 근데 너 지금 뭔데? 남자 거식이나 그리고 돈도 못 벌고. 너 미술대 등록금은 뭐 땅 파서 나온 줄 알아? 내가 대학도 못 가고 엄마 아빠 일 도우면서 번 돈이야. 뭐? 적금. 내 적금. 악착같이 모은 내 적금. 네가 대학 졸업작품인지 해야 된다고, 상상의 예술인지 뭔지 해야 된다고 난리 쳤잖아. 그래서 엄마가 돈 없다고 내 적금 가져갔잖아. 어디서 모른 척이야? 늦었다고. 돈 받아도 늦었다고. 그거 내 결혼 자금이었다고. 그걸로 결혼하려고 했었다고. 그때 결혼하려고 했었단 말이야.